녹화 시작합니다.
오, 오, 오.
근데 아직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구독자 수가 늘어나지? 어떻게 해야 돼?
그거 일단 잠깐만.
방법이 없음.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laughs> 고달픈 환영 60주차 돌연변이 고달픈 환영 알라라크로 try 해보겠습니다. 알라라크 그렇게 뭐 쉽게 깨지는 애는 아닌데. 나 이거 마이크 너무 큰가? 게임 소리를 좀 올리고.
내가 느끼는 인방? 그런 거 말을 졸라 대충 대충 하면 좋은 것 같아.
아, 에?
그러니까 약간 껄렁껄렁하게 하는 거지.
아, 말을 친절하게 하지 말고?
어, 어, 어.
<laughs> 그런가? 아, 뭐 모르겠다. 근데 뭐든 근데 컨셉이 잡혀야 되는데 모르겠다. 뭐 누가 옆에 있으면은 컨셉이 좀 컨셉 잡고 그냥 말할 수 있겠는데
매, 오, 매니저가 필요하군.
그러니까 할 때 누가 옆에 있으면은 그러니까 차라리 그래서 배그 하면 재밌을 것 같던데.
배그하면?
어, 배그 서로 보이스 하면서 할 수 있지 않아? 보이스 하지 않아? 배그 할 때?
어, 그렇게 하지.
어,
못하면 욕 개처먹고.
그거 보이스가 뭐 자동으로 되어 있어? 시스템이?
아, 인게임에서 할 수 있는데 나는 그러니까 보통 친구랑 스카이프로 하는데 나는.
어, 그지 그지.
어,
음, 에란 모르겠다. 몇 개 올려봤는데 영상 뭔가 뭐 <laughs> 뭐 영상 편집을 내가 뭐 잘 해본 적도 없고 졸라 대충 올린 것 같아서 뭐 잘 모르겠다.
어, 어. 아니,
근데 대충 올려도 솔직히 재미만 있으면 상관없는 것 같은데
어.
모르겠다. 아직
아니 뭐 하다 보면 늘고 그러다 보면 어 월 수입 3억 찍는 거 아니야?
그렇겠지 뭐. 엥? 대도야? <laughs> 대도도 월수입 3억 못 찍는데?
네?
<laughs> 대도도 월수입 유튜브로 3천 번다더라. 달에.
오, 유튜브 3천에 이게 추가적으로 벌면 되겠군.
개많이 개많이 버. 그치, 유튜브 13,000이니까.
이거 방어만 전담해주시면. 아, 근데 이거 적으면 좋겠다. 제발. 아, 아! 이거 벌써 스노우볼 굴렀는데?
졸라 졸라 단단하네 저는.
어. 아, 이거 벌써 스노우볼 굴렀다. 망했다, 이거. 망했다, 이거.
막 이렇게 어려운 걸 깨면 이제 시청자들이 좋아하겠지.
아, 솔직히 차가운 공어를 깬 거를 녹화했었어야 되는데, 씨. 차가운 공어 미쳤잖아, 그때.
돌연변이 세팅 차가운 광고를 한 다음에
아, 차가운 공어 낀 것처럼? 연기?
어. 자, 이번엔 차가운 광고를 하겠습니다.
아, 차가운 공어 진짜, 와, 레전드였는데. 아, 얘 적으면 알라라크한테 좋긴 한데, 카락스가 적으면 또 안 좋아서 잘 모르겠다.
어, 난 괜찮아.
아니? 안 괜찮을걸?
어,
왜냐면 개체수가 적은 애들을 잘 못 잡아. 일단 밀쳐내고, 좆됐다, 좆됐다.
그렇지 뭐.
한 번 더 밀쳐내고,
오, 개사기.
한 번 더 밀쳐내고. 아, 근데 얘는 너무 빨라. 아, 이거 아까 내가 알라라크랑 카락스로 해봤거든. 근데 몰라, 그 카락스가
오, 개잘함?
진짜 카락스가 아니어가지고, 어?
가, 진, 진,
허접 카, 어?
어, 진짜 카락스 그런 거.
심영씨 같은 진짜 카락스가 아니어가지고,
아, 저 가짜인데요.
에?
저는 니세모노입니다.
자, 나이스.
오, 오,
근데 두 대나 맞춰야 돼. 맹독충은 왜 터지지, 근데? 이상하네.
쟤네 막 자폭하면 두 번 터지는 거 아니야?
그런 건 아닐걸? 아, 살아나는 거 봐라. 어, 잠깐만. 하!
오케이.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호홍 좋아용. 어, 맹독충 싫어용. 분쇄자.
아니, 분수자도 지금 두 번 살아나, 한 번 살아나가지고.
아, 진짜요?
어. 건물 빼고 그냥 다.
아,
보목은 딱, 보목은 딱 버린다.
얍, 야, 야.
아, 갈기, 씨.
왜요? 야.
아니, 얘네가 문제가 아니야. 갈기, 씨, 어떡하지? 갈기 어떡하지?
갈기염?
이거 갈기 때문에 스노우볼 구를 것 같은데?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혼종의 공격에 압도당해서는 안 됩니다.
아, 입구 막고 보니까 분쇄자 어떻게 잡지?
어디 막았어?
아, 여기요.
어디?
<laughs>
아니, 미친. 아,
아니, 나 맹독충이 무서워. 어, 쉣. 아, 맹독충이 깨주네. 입구 막지 말라고. 완벽. 어, 분홍분쇄자다.
아, 갈기, 씨.
거기 이제 막겠습니다.
아, 살변이어서 이거 좆됐는데?
아, 다크스웜 있네. 막을 수 있음?
I don't know. 아니, 근데 갈기가 대응이 안 돼.
아, 어떡하냐? 갈기 대응 안 돼서. 지금 사원 피를 봐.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
그러게. 분쇄자 뜨자마자 깨야 될 것 같은데.
안 되겠는데? 하필 살변 갈리냐? 살변 갈리 왜 이렇게 자주 나오지?
살변 갈 땐 캐논 앞에 깔아야겠다. 어, 나 저거 못 깨러 가는데? 입구 뚫어야겠다.
아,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얘네. 아, 광신자. 아, 진짜. 어떡하냐, 이거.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이쪽.
어, 쉣.
어, 씨.
와, 죽음의 함대. 존멋. 죽음의 함대를 막을 수 있어?
힘들걸?
오, 죽음의 함대. 개멋있다. 캐리어 갈까?
캐리어? 혼종 때문에 좀 힘들 텐데.
어.
아, 근데 지금 초반에 갈기에 너무 휘둘렸다.
근데 이거 쥐도 새도 모르게 그냥 저도 아, 아,
어, 아, 갈기,
아니 씨발 갈비. 아, 진짜.
아, 갈기 쩐다.
아, 개오바야. 아, 던졌다.
어, 쉣. 아, 여기 캐논을 박아야 되네. 살변이면.
그쪽에 막 공중 유닛이 있으면은 되거든 원래는. 그래서 오버로드 존나 뽑고 그러는데
어, 어,
근데 그게 아니니까. 아, 나 이 갈귀 씨.
갈기, 여기,
안돼 안돼 갈기 갈기. 아! <laughs> 아니 진짜.
어, 쩐다. 다시 하자, 다시.
아, 살변가.
아, 나 이제.